이게 되나? 열어볼까? 오, 되네. 어렸을 때 여기서 이렇게 돈 있으면은 돈 많이 주웠는데 가끔씩 요새도 줍는데 여긴 안 되네. 안 되니까 나갑니다. 맥주 캔이 버려져 있고. 런던 아이 타려고 하는 사람 줄 보세요. 우와. 그러면 look right, look left, look left. 아, thank you. 이렇게 보면은 오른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되게 다 적혀 있어요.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봐, 빨간불인데 그냥 다, 다 지나가요.
It's okay. Okay, let's let's try. Let's thank you. Thanks, both of you. Okay, let's let's try to start with uh, hello. Wait, wait. There'll be free beer. I learned this trick in Australia three years ago. Uh, you know what? If you will come a bit closer to the blue rope, then you will look more like an audience, less like a car accident. Don't worry, I'm, I'm trained professional. <coughs> Here you go. And thanks everyone for being patient with me. There'll be lots of tricks. This trick is very difficult. Unfortunately, it's not that impressive. <laughs> I'm joking, sometimes when I do it, sometimes people clap. <laughs> Yeah.
Wow. 오, shit. 여기는 어, 런던 브릿지예요. 사람 진짜 많습니다. 런던 브릿지. 아니 아니 아니. 무슨 브릿지지? 이거 뭐 스파이더맨도 나왔는데 까먹었다.
And National Rail Services. Exit for
아, 들어가려고 했는데 줄 보세요. 못 들어가겠다. 포기. 사진 기사도 없고 혼자 가면 좀 쪽팔릴 것 같아서. 여기는 영국 도서관이거든요. 런던 도서관. British Library. 책 좀 읽어보려고 시간이 남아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소지품 검사하네?
여기는 영국의 한 공원이에요. 아, 이렇게 너무 한적하고 좋네. 이 봐봐. 사람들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고 런닝하고. 이 무슨 차야? 엄청 비싼 차 같은데. 야, 뭐야 이거. 포르쉐야? 역시 런던답네요. 앞에 자 사람 뛰어오죠? 이게 이렇게 뭔가 자유로운 삶 되게 부럽습니다. 저 사람 옷이랑 여기 색 깔맞춤 했나봐. <laughs> 초록색 초록색이네. 아. 아, 지금은 공원에 왔는데 되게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내가 한국 돌아가면 진짜로 뭘 해야 될지를 쉽게 결정이 안 나는 것 같아서 되게 걱정이 많아요 지금. 이제 스탠스타드 공항 갑니다. 가방 맨날 이렇게 메고 다녀요. 안녕. 킹스 크로스. 노숙자 개 많아요. 노숙자 너무 많아 진짜로. 잘 있어라. 공항, 스탠스타드 공항인데 다 자요 여기서 그냥. 다 이렇게 자. 깜짝 놀랐네, 노숙자인 줄 알고. 근데 다 이렇게 비행기 기다리는 사람들.